더개념. 잠시만. 경우의 수, 경우의 수는 이제 중학교 내용이니까 필요한 것만 확인을 하고 문제 풀면 이제 적용하는 거는 문제 풀이로 할게.
네.
잠시만. 이제 나오는 게 이제 합의 법칙하고 고유 법칙이 이제 주고 나머지는 이제 용어인데 몇 쪽이야? 백구십이 쪽에 사건은 결과를 의미해.
네.
결과. 어떤 행위나 실험, 관찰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는 결과. 그리고 경우의 수는 그 결과의 가지수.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모든 경우의 가지수라는 거는 서로 다른 가지수를 얘기해. 서로 다른. 그지?
네.
중복되는 건 한 번만 센다가 원칙이야.
네.
알겠지?
네.
그 다음에 합의 법칙은 전제가 뭐야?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사건 A와 B가 일어나는 수를 더한다. 우리가 이제 어떤 개념으로 가져가냐면 A라는 사건 또는 B라는 사건 이렇게 보는 거지.
네.
그러면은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이렇게 표현하면 얘는 어떻게 표현돼? A 합 B로 표현되고 N A 더하기 N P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네. 네.
전제가 뭐야 근데?
네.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가 없다.
어,
아, 전제. 근데 세 개짜리도 마찬가지로 C라고 하면 A 합, B 합, C는 N A 더하기 N P 더하기 N C 이렇게 되는 건데 어떤 전제가 있어야 되겠어? 그러면은 어느 두 개도
어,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가 없다. 세 개짜리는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거야. 합의 법칙. 근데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 있으면 어떻게 돼?
그,
합집합 개념으로,
교집합.
그렇지, 교집합을 빼주면 돼. 이게 이제 이거 이게, 이게 다야.
그래서 가장 먼저 판단해야 되는 건 뭐야? 겹치는 게 있냐 없냐를 먼저 판단해야 된다는 게, 실수를 안 하려면. 그게 다지? 그 다음 사건과 경우의 수 뭐 용어 정리해야 되고, 그 삼 번에는 화해법칙이 아니라 화해법칙 응용이라고 나온 게 겹치는 걸 빼야 된다.
네.
그 다음에 확인해야 되는 거는 그 백구십이 쪽에 A 읽어볼게.
네.
경우의 수를 구할 때 고려해야 될 원칙, 빠지는 경우가 없고 중복되는 경우가 없도록 한다. 그러니까 중복되는 경우 아까 얘기한 하나로 센다는 얘기고, 직접 세는 경우 표 순서상 순서도 사대식 배열을 이용한다. 이건 이제 유형에 있어. 그러니까 사대식 배열하고 수용도 작성할 줄 알아야 되고, 삼 번에서 얘기한 건 순열조합 얘기니까 뒤에 가서 얘기를 하, 얘기하기로 하고. 됐지?
네.
그 다음에 백구십삼 쪽에 확인해야 되는 거, 집합을 이용한 어떤 사건은 일어나지 않는 경우에 대한 이해라고 해서 여사건은 전체 경우에서 뺀다. 그럼 전체 경우도 구해야 되고 여사건의 여사건도 구해야 되는 거야.
네.
C. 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의 수, 적어도 뭐뭐한, 뭐뭐 이상인, 이하인 그런 경우에는 전체 경우에서 일어나지 않는 경우를 구한다. 이게 이제 방금 이 번에서 얘기하는 걸 말로 풀어놓은 거고.
네.
뭐 간단하지. 곱의 법칙. 두 사건 A, B에 대하여 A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를 M, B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를 N이라고 하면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는 곱하기로 표현된다. 그럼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는 이거에 해당되는 거지.
네.
A교 B가 그래서 엔에이 교 B는 엔에이 곱하기 엔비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네.
동시에 연달아 이어서 뭐 이렇게 일어나는 경우는 곱의 법칙으로 해당된다. 뭐 이거는 뭐 알겠지. 세 개짜리도 마찬가지고. 됐냐? 이거는 내용이 여기밖에 없으니까 곱하는 경우가, 그래서 근데 A에 보면 수용도로 나와 있는데 그걸 이해해야지 합의 법칙에서의 수용도와 곱의 법칙의 수용도를 이해할 수 있어.
네.
음. 그 백구십오 쪽에 필수형 일 번에서는 이거 푸는 건 알 수, 아니까
네.
나눠 떨어지는 수와 나눠 떨어지지 않는 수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줄게.
네.
어, n으로 나눠 떨어진다.
네.
이거 뭐란 얘기야? n의 배수, 그치.
네.
n의 배수란 얘기. n의 배수는 한 배 하면 n 곱하기 일, 두 배 하면 n 곱하기 이, 세 배 하면 n 곱하기 삼 이렇게 나가는 걸 n의 배수라고 하지.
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N 곱하기 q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n 곱하기 정수, 자연수. 맞아?
네.
그러면은 n의 배수도 있겠지만 n의 배수가 아닌 게 있을 수 있지.
네.
그래서 n 곱하기 q 해서 나머지가 일인 경우, n 곱하기 q 나머지가 이인 경우 이렇게 나온다고. 나머지가 일이면 어떻게 쓸 수 있어? N 곱하기 q에다가 몇 개가 부족한 거야?
어,
n 마이너스 일 개가 부족한 거야.
네.
얘는 n 마이너스 이 개가 부족한 거야. 그지?
네.
n 마이너스 부족한 거랑 남는 거랑 더하면 n의 배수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표현돼.
네.
그래서 n 곱하기 q 플러스 k 꼴 이런 꼴이 된다고. 이게 k가 영이 아니면 나머지에서 나머지가 q인 경우, 나머지가 k인 경우, 나머지가 k인 경우에 해당되고 k는 뭐부터?
일,
일부터 n 마이너스 일까지의 숫자가 된다. 배수를 정수 분류라고 해. 이거를 그래서 n 기준으로 정수를 분류한다. 그러면 책에 있는 것처럼 칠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거 뭐가 되고? 칠의 배수를 의미하고 얘는 칠 곱하기 q 꼴이라고 할 수 있고, 그게 아닌 수는 칠의 배수가 아닌 수는 칠 곱하기 q 플러스 일, 칠 곱하기 q 플러스 이, 칠 곱하기 q 플러스 삼에서 어디까지?
네. 네. 칠 플러스 육
칠 곱하기 q 플러스 육까지 여섯 가지 종류가 있다.
플러스 음,
종류를 뭘 기준으로?
아,
나머지 기준으로 분류한 거다. 나머지 기준 분류, 이거 정수 분류라고 한다.
음,
그러면 문제에서
네.
일부터 백까지 중에 백 중에까지에서 칠로 나누어
네. 네.
나머지가 일인 경우, 나머지가 일인 경우를 찾으면 칠 곱하기 영 플러스 일부터야. 칠 곱하기 일 플러스 일 해서 칠 곱하기 뭐,
십,
어, 십오부터 여기까지 해볼까? 이게 얼마야?
백,
팔십, 아니다. 백, 백육이 되지.
음,
그럼 어디까지 가? 칠 곱하기 십사 플러스 일이면 구십구가 되지.
네,
어, 그럼 여기까지구나. 그럼 숫자를 어떻게 세? 영, 일, 이 해서 어디까지?
십,
십사까지니까 몇 개?
열,
열다섯 개라고 해야 된다. 이렇게. 숫자를 그래서 계산하지 말고 이 꼴을 표현하면 개수를 셀 수 있다는 얘기야. 꼴을 숫자의 정수의 꼴을 표현해서 숫자의 개수를 셀 수 있다. 그 배수나 어, 배수대에다가 나머지가 더해진 형태의 숫자는 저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야.
네,
그 다음에 발전 일 다시 삼 번에 잠깐 보면 해석, 서로서로 해석하는 건데 음, 뭐라고 돼 있어? 이백 이하의 자연수 중 육십과 서로소다. 이건 무슨 말이야? 육십을 소인수 분해하면 십이 곱하기 오가 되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되지.
음,
그럼 무슨 말이야? 서로 서면
이,
이의 배수도 아니고, 그 다음에 뭐 삼의 배수도 아니고, 그 다음에 오의 배수도 아니어야 된다. 이렇게 해석된다고. 맞아?
네,
그럼 이걸 A의 여사건, 이의 배수를 A라고 하고, 그럼 A의 여사건이 되고, 삼의 배수를 B라고 하면 얘는 B의 여사건이 되고, 오의 배수를 C라고 하면은 얘는 C의 여사건인데 뭐야?
네,
다 아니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얘기야. 이해됐어?
네,
그럼 여사건은 어떻게 하라고 했어? 아, 전체에서 n의 드모르간 이거 하라는 얘기지. 이렇게 해야 정확해. 그럼 나는 이걸 구하면 되잖아.
네,
그러면 세 개짜리 규칙, 규칙을 써야 되겠지?
네,
빼기에 n의 A교 B 더하기 n의 B교 C 더하기 n의 C교 A 한 다음에 더하기 n의 A교 B교 C 이렇게 되겠지. 정확히 풀어야 돼. 세 개짜리 좀 복잡하니까.
방정식의 해는 이 번은 뭐 가이드만 보면 A, B, C 숫자가 큰 거, 절대값이 큰 거. 그래서 일 번에 그 밑에 줄에 가이드 일 번 밑에 줄 계수 A, B, C의 절대값이 큰 항을 기준으로 경우를 나누는 것 밑줄 쳐놓고 이 번 한번 읽어보고, 필수형 삼 번은 삼 번에 이 번에 보면 항이 만들어지는 원리 어떻게 돼 있어?
네. 어, 뭐, 곱해지는 다항식 각 항이 모두 서로 다르면 동일하게
그치, 모두 다른, 모두 다르면 괄호 하나에서 하나의 항과 그 다음 괄호에서 또 하나의 항을 선택한 다음에 곱해주면 하나의 항이 나오는 거지.
모두. 네.
그건 어떨 때? 중복되는 경우가 없을 때 해당돼.
네.
전개식 몇 번이냐 이거? 문제 번호.
어, 필수유형 삼 번에 이 번이요.
어. 어. 필수형 삼 번에 이렇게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서 한 개를 택하고 여기서 한 개를 택해서 항이 하나 만들어진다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몇 가지야? 세 가지고
세 가지.
여기서 하나 선택하는 방법이 네 가지가 되니까 총 항이 몇 개?
네 가지. 열.
열두 가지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해석되는 거라고. 알겠어?
네.
이 원리가 이제 나중에 확통에 가서 또 나와. 항이 만들어지는 원리에 대해서. 이 정도 알면 되겠지, 이거는.
네.
그 다음에 동전에서는 지불 방법은 동전의 개수, 지불 금액은 거기 가이드 이 번에 보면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의 수를 구할 때는 작은 단위의 화폐로 큰 단위의 화폐를 만들 수 있으며 금액이 중복된다. 그지?
네.
그래서 거기 결론, 큰 단위의 화폐를 작은 단위의 화폐로 쪼갠 다음에 계산한다. 이렇게 돼 있지.
네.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되는 거는 지불하지 않는 경우도 방법에 포함되니까 하나를 빼줘야 된다.
네. 네. 근데 그러면 아예 그 모든 집, 모든 지폐를 다 돈, 다 백 원짜리 동전으로 바꾸면 안 되는 거네요.
음. 음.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모든 금액을 가장 작은 단위의 화폐로 싹 다 바꿔서 하면 틀린 건가요?
음. 겹치는 경우만 나온다니까.
음,
거기 뭘 문장이 어떻게 돼 있어?
큰 단위의 화폐로 작은 단, 그러니까 작은 단위의 화폐로 큰 단위의 화폐로 만들 수 있어요.
어떨 때 그렇게 하라고 했어? 그러니까 만들 수 있을 때만. 근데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네,
그게 이제 문제로 잘 안 나와. 연주 질문이 뭐냐면 연주의 질문. 예를 들어서 오백 원이 있고 오백 원이 한 개 있어.
네, 네,
근데 백 원짜리가 다섯 개 있어. 겹치지?
네,
근데 십 원짜리가 열 개 있어.
네,
그럼 이게 겹치잖아.
네,
그럼 이거 다 바꿔야 돼.
음,
이렇게. 겹치면 지불이 가능하면 작은 단위로 쪼갠다고. 근데 이것도 가능하니까 이것도 가능하게 돼.
음,
다 쪼개져야 돼. 근데 저렇게 두 번 쪼개지는 건 잘 안 나와.
네,
별로 이제 중요한 의미는 아니어서. 그 다음 백구십구 쪽에 약수의 개수는 중요한 게 이거는 문제는 이거 알고 있지. 개념은 배웠으니까. 약수의 개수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어떤 숫자를 소인수 분해를 보통 이제 세 개 이상은 잘 안 나오니까 소수 소인수 분해, 그 다음에 피큐알은 영 또는 자연수가 되겠지. 영이면 일 되니까 A의 영 제곱은 일이다. 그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약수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냐. 약수의 꼴이 있어. 어떤 꼴이야? A의 Q보다 작은 숫자 네모꼴, B의 세모꼴, C의 동그라미 꼴 이렇게 생겼다고.
네,
그러면은 네모는 영부터 어디까지? Q까지 가능한 거고, 세모는 영부터 R까지 가능, 아니, Q, 아, 뭐야.
네,
이게 P까지, 이게 Q까지, 영부터 얘는 R까지 가능한 이런 꼴이라고. 예를 들어서 N이 이의 세제곱, 삼의 제곱, 오의 일 제곱이다.
네,
그럼 자, 이 꼴은 이의 네모, 삼의 세모, 오의 이런 꼴이면 약수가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의 사, 이의 이런 게 약수가 된다고.
네,
이런 게 약수가 된다고. 이런 꼴이. 그러면 이건 동그라미 영인 거지.
네.
이 꼴을 기억해야 돼, 꼴. 알겠어?
네.
그 다음에 알아야 되는 거는 삼 번에 삼 번에 설명 첫 번째 줄 설명 첫 번째 줄 뒤쪽에 보면 최대 공약수의 양의 약수의 개수와 같다. 공약수의 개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의 개수와 같다. 알아야 되고.
네.
됐나?
네.
그 다음에 육 번은 도로망은 중학교 문제니까 해보고, 칠 번 색칠하기에서는 인접한 영역을 다른 색을 칠해야 되는 경우는 인접한 영역이 가장 많을 때, 그죠?
네.
거기 이제 가이드 일 번에 일 번 보면 두 번째 줄에 인접한 영역이 가장 많은 영역 하나를 정하여 칠하는 방법 밑줄. 그리고 나머지를 칠하는 거지. 됐어?
네.
유형 문제 좀 다르니까 유형 문제는 근데 해보고 질문 받는 걸로 하고.
네.
그래서 팔 번은 그 다음 팔 번. 팔 번은 이게 이것도 이제 유형 문제인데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필수형 팔 번 이름이 이걸 교란순열이라고 하거든. 에이 원이 일이 아니고 에이 투가 이가 아니고 에이 쓰리가 삼이 아니고 에이 포가 사가 아닌 이런 형태. 또는 자기 자신의 의자를 앉지 않는 형태. 의자에 그다음에 뭐 자기 안경을 쓰지 않는 경우. 그러니까 일 번이 자기 일 번을 갖지 않는 경우랑 똑같은 의미잖아. 이런 경우에 다시 교란순열이 돼. 더 많이 있는데, 그러면은 교란순열 해법은 어떻게 되냐? 수형도 작성이야. 경우의 수를 구한 공식이 있긴 한데 이게 고등학교 과정이 아니어서, 그러니까 여기도도 영이 아니어야 되니까 에이 원이 일이 아니고 에이 투가 이가 아니고 이렇게 돼 있지.
네.
그러면 하나씩 에이 원부터 지정해서 아닌 경우를 다 찾아내는 유형 자체니까 수형도 작성할 수 있어야 돼. 팔 다시 삼 번에 보면 그래서 일 번 상자에 일 번 공을 넣지 않는 경우잖아.
네.
그지? 팔 다시 이 번 보면 회원이 각자 다른 책을 한 권씩 가져와야 된다고 했잖아.
네.
자신이 가져오지 않은 책으로 나눠 가져야 되고, 팔 다시 일 번도 마찬가지로 에이 원이 일이 아니어야 되고 에이 투가 이가 아니어야 되는 이런 형태를 교란선이라고 하고 수용도에 작성을 해서 직접 판단한다.
네.
이백이 쪽까지 숙제해오고 순열조합은 다음 시간에 인터뷰랑 같이 할게.
네.
숙제는 그 경우에 그 순열조합 같이 있거든?
네.
경우의 수만까지 풀어와. 오답이랑. 응? 오답 처음부터 하고 있냐?
네.
처음부터 계속 해야 돼. 처음부터. 오답이 엄청 많이 쌓였을걸?
네.
오답 처음, 학습지 처음부터라고.
네. 학습지 어, 그 불량자면.